충격. 거북이의 수명. 당신이 알던 건 전부 거짓이었습니다. 거북이가 1000년을 산다고요? 그거 혹시 진짜일까요? 박물관이나 특정한 장소에 전시되어 있는 거북이를 보면 거북이의 수명이 수백 년에서 심지어는 1000년을 살았다는 설명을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결론부터 말하면 아닙니다.
거북이는 1000년을 산다고? 그게 사실이야?
1000년은 거짓된 전설 불과합니다.
아니요. 천년 전 주장 거짓.
하지만 거북이는 우리 상상을 초월할 만큼 미친 듯이 오래 삽니다. 현재 기네스북 공식 기록에는 살아있는 가장 나이 많은 동물은 조나단이라는 거북이입니다. 그의 나이는 무려 190세를 넘어섰습니다. 200년 가까이 살고 있다는 뜻이죠. 하지만 당신이 키우는 작은 애완 거북은 20에서 30년 정도입니다. 진짜 장수 거북은 바다 거북이나 코끼리 거북처럼 엄청나게 큰 종류입니다. 이들이 200년 가까이 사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불멸의 세포 비밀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거북이는 노화 세포를 다시 되살리는 듯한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마치 시간을 거꾸로 돌리는 것처럼요. 텔로미어는 세포의 끝부분에 있는 보호캡입니다. 쉽게 말 생명 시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나이를 먹을수록 생명의 시계는 조금씩 닳아 없어집니다. 시계가 완전히 닳으면 노화가 오고 수명이 다합니다. 그런데 거북이는 이 생명의 시계를 되돌리는 능력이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대부분의 동물은 시계가 닳기만 하는데 거북이는 이 닳아버린 텔로미어를 다시 채워 넣거나 복구하는 유전적 특별함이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노화를 멈추거나 역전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이 능력이 거북이를 100년, 200년 동안 건강하게 살게 만드는 핵심 스위치인 거죠. 그들의 세포는 우리보다 훨씬 느리게 또는 아예 늙지 않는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결국 거북이는 단순한 장수동물이 아닙니다. 그들은 노화를 거부하는 생물학적 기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놀라운 텔로미어의 비밀 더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